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이라는 것은 내가 어디에서 왔고 내가 무엇 때문에 살아야 하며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동물들은 내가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동물은 배부름으로 만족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우리 인간은 배부름으로 만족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 와서 무엇 때문에 살고 내가 어디로 가는지에 대해서 삶의 의미와 삶의 존재의 가치와 그리고 목적을 알고 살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우연이라고. 여러분, 이 세상에 우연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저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십시오. 어느 한 천문학자는 하늘의 별들이 얼마나 많으냐? 지구의 바닷가에 모래만큼 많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수많은 별들이 어떻게 질서정연하게 충돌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자리를 지키며 존재할 수 있을까요? 이게 우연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모든 만물에 대한 창조자가 하나님이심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3절에 보면은 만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하나님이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 자전을 하지만 이 하루에 한 바퀴 자전하는 이 속도가 얼마나 빠릅니까? 한 시간에 시속 1670km로 자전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지구가 그렇게 돌고 있지만 창조 이래 지금까지 한 번도 속도가 빨라지거나 늦춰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그리고 지구가 자전할 뿐만 아니라 1년에 365일, 1년에 한 바퀴 돌지요. 그런데 이 지구가 태양을 얼마나 빠른 속도로 도는 줄 아십니까? 한 시간에 10만 7,100km로 날아갑니다. 여러분, 기차는 레일이 있어야 달릴 수 있고 자동차는 도로가 있어야 달릴 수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 자동차나 기차는 연료를 주입하고 운전수가 있어야 갈 수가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저 하늘에 누가 레일을 깔았고 저 하늘에 누가 도로를 깔았습니까? 어떻게 여러분 이 지구가 태양을 창조 이래에 그렇게 빠른 속도로 돌지만 한 번도 그 궤도를 벗어나지 아니하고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는 1억 5천만 킬로입니다. 이보다 더 떨어지면은 지구에 있는 사람은 얼어 죽고 더 가까워지면은 타서 죽습니다. 그래서 이 선을 가리켜서 생명선이라는 라이프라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한 번도 이 궤도를 벗어나지 아니하고 돌고 있다는 것이 우연일까요? 이것은 창조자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창조하실 뿐만 아니라 운행하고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없다라고. 그러나 여러분, 시편 53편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여러분, 우리가 우주 만물을 바라보게 되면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낄 수 있고, 우리가 사는 지구만 바라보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고, 우리가 자연을 바라보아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느껴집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압니다. 아닙니다. 이 세상에 오직 유일하게 생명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의 생명은 두 가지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영적인 부분과 육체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 생명은 오직 생명에서만이 날 수 있습니다. 이게 자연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수많은 과학자들을 다 한 곳에 모아놓고 50년이 아니라 100년, 1000년을 연구해도 파리의 생명 하나도 만들 수 없습니다. 왜요? 생명은 생명 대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36편 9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그랬습니다. 모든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생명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우리의 육체는 흙을 빚어 만드셨고 그 흙을 빚어 만든 우리 육체에다가 하나님께서 생기를 부어넣으심으로 인해서 생명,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혼과 육체라고 하는 두 개의 유니트로 우리 인간이 만들어졌는데 육체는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돌아가지만 우리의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해서 그냥 돌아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거지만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히브리 9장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이 인생의 전부라고 알고 사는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입술로는 죽음은 끝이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내 안에 있는 내 영이 죽음 이후의 세계가 있다는 사실을 느끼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보면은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믿고 그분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신 구원자이심을 믿게 되면 바로 내 안에 영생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 영생을 소유하는 사람은 주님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그러면 어떻게 영원히 죽지 않아요? 우리의 영혼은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영혼과 육체의 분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육체는 흙으로 왔기에 흙으로 가지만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에 하나님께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 후에는 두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천국과 지옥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살아있을 때만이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가 내 인생의 주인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으면 우리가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가지만, 그 예수를 거부한다면 지옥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가 오래 살아야 100년의 인생을 살지만 죽음 이후의 영원한 세계는 끝이 없는 영원한 세계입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여러분 가고 싶지 않습니까? 이것은 어떤 노력이나 수고나 조건으로 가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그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